중국 구매대행 업체의 수수료는 1%에서 15%까지 다양합니다. 1% 받는 업체가 업계를 다 평정해야 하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비용부터 알아볼게요. 중국에서 발생하는 위안화 비용이 있습니다. 1. 제품 원가. 2. 배송 대행지 또는 물류회사의 제품이 도착하는 택배 또는 화물 비용, 픽업 비용. 3. 검품, 검수, 포장 비용, 원산지 부착 비용 등 추가 작업 비용. 4. 반품, 교환 택배 비용. 5. 중국 선적지 항구나 공항까지 보내는 비용. 그리고 항구나 공항을 떠나 한국 셀러 지정 창고까지 도착하는 비용은 1. 해운비, 2. 에어 비용, 3. 관세, 4. 부가세, 5. 관세사 수수료, 6. 원산지 증명, 7. 서류비 등 기타. 8. 한국 창고까지 도착하는 용달비 또는 택배비. 구체적인 수수료 적용 방법은 중국 제품 비용에만 수수료를 적용하고 나머지는 실비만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중국에서 발생한 모든 비용을 합쳐 거기에 수수료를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한화로 발생하는 비용에 살짝 마진을 끼워 넣을 수도 있습니다. 한화로 입금받는 환율을 기준율 더하기 5, 기준율 더하기 7, 기준율 더하기 10으로 할 수 있습니다. 적용 대상을 어디까지 하느냐에 따라 눈덩이처럼 불어나기도 합니다. 중국 구매대행 업체의 견적을 비교할 때는 셀러가 1회 수입할 수 있는 제품의 단가, 개수, 총금액, 부피 등을 하나의 기준으로 삼아 한국 도착까지의 총비용을 알려달라고 하면 됩니다. 본인과 상관없는 물량으로 견적 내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관부가세는 다 동일하기 때문에 계산에 넣어도 되고 빼도 됩니다. A 회사는 1CBM 물류비 10만원 받고 B 회사는 1CBM 물류비 9만원 받습니다. 그런데 A 회사는 0.1CBM이 미니멈으로 1만원이고 B 회사는 0.5CBM 미니멈으로 4만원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항상 1CBM 넘게 수입한다면 B 회사가 유리하고 0.5CBM 이하로 수입한다면 A 회사가 유리합니다. 수수료만 묻지 마시고 한국 도착까지의 총비용을 계산해달라고 요청하세요.